안녕하십니까. 열정과 에너지를 충전시키는 웃음 레크 강사 정정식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. 어느덧 5월도 다 가고 있네요. 세월의 빠름을 의식하면서 우리 오늘은 내 나이가 어때서 오승근 씨 노래를 가지고 지금 수업을 해보려고 그래요. 이거는 치매 예방 체조인데 여러분들이 아주 재밌게 즐겁게 하면서 또 우리가 수업 시간에 제일 먼저 오픈할 때 건강 체조를 했을 때 내 나이가 어때서를 가지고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아주 뚜렷하게 연습을 좀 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동작 설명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여러분들 머리, 머리, 어깨, 단전, 손뼉. 다시 한번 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이렇게 딱딱 이렇게 해서 몇 번을 하죠? 세 번, 네 번 한 다음에 2번은 주먹박수 들어갔어요. 주먹박수 들어가면 주먹은 어디가 좋은 거예요? 여러분 두통과 어깨 절림이죠? 거기에 또 거기서 박수를 쳐줬어요. 박수를 쳐주고 세 번째는 그 다음에는 손끝박수. 손끝박수는 눈 피로함 또 코 비염 같은 거 예방을 한다 그랬죠. 그래서 그거를 한 8번 치고 또 박수 8번을 칩니다. 4번은 가로박수. 가로박수 한 다음에 박수 쳐주고 네 번째는 생식기 박수. 남자는 전립선, 여자는 방광염 등등 염증을 제거해 줍니다. 그 다음에는 가장 중요한 거가 뭔가면은 지금 세로 박수를 한번 딱 가로 당기고 끼우고 하나 둘 당기고 끼우고 하나 둘 당기고 끼우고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. 여섯 번째는 양손을 앞으로 쭉 한번 우로 옆으로 앞으로 할 때는 X자를 다시 한번 앞으로 우로 옆으로 앞으로 이렇게 해서 한번 우리가 내 나이가 어때서를 가지고 건강체조를 시작해 볼게요.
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? 마음은 하나요, 느낌도 하나요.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. 눈물이 나네요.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
나이인데.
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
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
하나, 둘, 시작.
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? 마음은 하나요, 느낌도 하나요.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. 눈물이 나네요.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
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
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
5월은 행복과 감사의 달입니다. 여러분 소중한 시간들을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행복을 나누니 굉장히 기뻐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건강하게 잘 지내시다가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. 감사합니다.